오, 사, 삼, 이, 일.
강력한 함포를 이용하면... 잠깐, 저 침입자들은 누구지?
<clears throat> 애완동물 꺼내주고.
함대가 괴멸. 강력한 함포를 이용하면... 잠깐, 저 침입자들은 누구지?
어, 들어가.
너무 멀리 있습니다.
들어가. 슬금슬금 들어가. 구렁이요? 아니, 구렁이 더 보상이 높나? 오, 육 단보다는? 구렁 팔 단이?
밤의 결사대가 기함을 탈취하려고 한다!
좀 더 가까이 가야 합니다.
갑판을 확보하게! 함선을 장악해야 하네.
아픈데. 생존기 씀.
내 승천은
너무 멀리 있습니다.
타겟 바꾸세요.
완성되었다.
어, 이건 왜 안 되지?
사정거리에서 벗어납니다.
벨레다리의 어둠을 강화했군. 점등원의 축복이 자네를 지켜줄 걸세.
죽여.
네루비안 놈들 새벽 인도자를 거미줄로 묶어놨어. 거미들을 해치우고 거미줄을 풀게! 완전히 포위당했군. 맞붙으려면 자네 탈 것을 이용해야겠어.
음. 대보가 걸려있구나.
내 승천은
타겟 바꾸세요.
구렁 도는 게 나을지도, 진짜.
완성되었다.
좀 더 가까이 가야 합니다.
쉴 시간이 없네. 다음 배로 이동하여 승무원들을 처치하게.
대상부터 정해야 합니다.
한 척만 더 확보하면 새벽 인도자호를 되찾을 수 있네.
설치해. 뭐가 이렇게 아프지? 생성 마렵네. 음. 오케이.
우린 어둠을 받아들이는 법을 배웠다. 두려워 말라. 어둠에 몸을 맡겨라.
음.
사정거리에서 벗어났습니다.
밤이 나를 인도한다. 밤이 내게 힘을 준다.
음.
생존기 켜세요.
레이저 조심. 돌아 돌아.
내 승천은
타겟 바꾸세요.
완성되었다.
어둠이 너희를 축복한다.
뭐야 이거. 개꿀.
바닥 조심하세요.
밤이 영원토록 이어지리라. 밤의
지금 폭군이 있는 거지?
생존기 켜세요.
어, 한 대 맞았어. 되게 아프네 레이저.
바닥 조심하세요.
들여다보자꾸나.
좀 더 가까이 가야 합니다.
어둠 모두 어둠이
도망치세요.
도망쳐.
되리라.
응.
섀도우 크라운 마법이 폭주하고 있네. 어서 빠져나오게.
바닥 조심하세요.
영원토록 이어지리라.
응?
밤의 포옹을 느껴라.
생존기 켜세요.
어, 레이저. 뭔 데미지야?
내 승천은
타겟 바꾸세요.
완성되었다.
개꿀.
어둠이 너희를 축복한다.
바닥 조심하세요.
어둠을 들여다보자꾸나.
생존기 켜세요.
어, 레이저.
밤의 포옹을 느껴라.
바닥 조심하세요.
영원토록 이어지리라.
생존기 켜세요.
아직 날아가는 거 아닌데. 벌써 날아갔었어.
도망치세요.
오케이.
영원한 밤이 온다.
이제 날아가는 건데.
섀도우 크라운 마법이 폭주하고 있네. 어서 빠져나오게.
오케이.
어둠의 포옹이 느껴지는구나.
바로 가면 되는 거구나. 여기 있을 필요가 없구나.
이쪽일세 용사. 이교도들이 도시에 바글바글하고 놈들을 찾아서 쓰러뜨리든가 완전한 전력을 발휘할 수 있는 사령관을 상대하든가 해야겠지.
바닥 조심하세요.
신성한 불꽃의 기운에 부관이 있네.
도망치세요.
저예요, 저. 터지는 거.
너무 멀리 있습니다.
바닥 조심하세요.
내 승천은
타겟 바꾸세요.
완성되었다.
바닥 조심하세요.
저한테 떨어지세요. 이번 세기 새벽 인도자가 난이도가 낮은 편이야. 내가 보기에. 중하,
도망치세요.
대상이 없습니다.
우리의 신앙을 더럽힐 생각이었겠지. 자네가 보란 듯이 사령관을 약하게 만들었지만 말이야.
중하, 중하.
이런, 내 집에 부관이 나타났네. 어서 해치우게!
곧 광역 데미지 충격파.
충격파.
내 승천은
타겟 바꾸세요.
완성되었다.
곧 광역 데미지. 충격파.
쫄이 더 어렵네. 토템 술사가 아닌가 본데?
충격파.
상견자구나. 복수이네.
곧 광역 데미지.
다행히 딸아이와 아이들은 무사하네.
오케이.
사령관을 약화시키고 가정도 지켰군. 고맙네. 여관을 교두보로 삼았군. 부관이 책임자로 있는 것 같네.
충격파.
사정거리에서 벗어났습니다.
구슬 조심.
내 승천은
생성 하나 먹음.
타겟 바꾸세요.
완성되었다.
아, 그 구슬, 맞아. 벽으로 유도하면 그렇게 됨.
충격파.
내가 죽겠는데?
구슬 조심.
좀 더 가까이 가야 합니다.
충격파.
물약 먹어. 소해보로 물약까지 먹었어.
차단. 구슬 조심.
여기 뛰면은 멀, 멀지 않은데. 금방인데.
충격파. 구슬 조심.
응.
내 승천은
마나 탐하고 가야겠다.
타겟 바꾸세요.
완성되었다.
이로써 네루비안의 교두보와 사령관을 모두 약화시켰군.
탐탐. 계속 죽는데? 응. 오케이. 가자.
차단.
매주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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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주하세요.
사방.
음. 원거리라서 몹을 물 수가 없다.
내 승천은
음.
타겟 바꾸세요.
루나.
완성되었다.
충격파. 충격파. 매주하세요.
다 마법사야 이게? 마법사밖에 없구만 여기.
충격파. 충격파.
너무 멀리 있습니다.
내 승천은
타겟 바꾸세요.
완성되었다.
충격파.
좀 더 가까이 가야 합니다.
사방.
충격파.
사방.
거미도 오네?
매주하세요.
도망치세요.
뭐야 이거.
매주하세요. 충격파. 충격파.
도망치세요.
죽여.
대상부터 정해야 합니다.
충격파.
차단.
내 승천은
타겟 바꾸세요.
완성되었다.
충격파.
차단.
매그하세요.
여기 이런 곳은 고어 핀 좋을 때 탱커
사정거리에서 벗어났습니다.
충격파.
너무 멀리 있습니다.
충격파.
혈주 갈게.
충격파. 충격파.
더, 더 잡아야 돼.
내 승천은
사정거리에서 벗어났습니다.
충격 타겟 바꾸세요.
완성되었다.
어, 다 잡았네. 오케이, 고고. 음.
구슬 조심. 도망치세요.
음, 나인.
너무 멀리 있습니다.
곧 광역 데미지.
음. 쫄도 나왔었나 원래?
구슬 조심.
어, 유도 잘해야 되는데.
좀 더 가까이 가야 합니다.
도망치세요.
곧 광역 데미지.
음.
내 승천은
타겟 바꾸세요.
완성되었다.
구슬 조심.
구슬
도망치세요.
나.
구슬 조심.
곧 광역 데미지.
어.
도망치세요.
제 쪼리시라는 게 뭐지? 혹시 광역 데미지인가?
내 승천은
오케이.
타겟 바꾸세요.
완성되었다.
버려. 어딨냐? 여기 있구나.
용사여, 자네가 메렐다르를 구했네. 나머지 어둠의 무리는 우리가 몰아내겠네. 잠깐, 이런, 새벽 인도자호를 탈환하려고 다시 또 병력을 보냈군.
오케이. 음.
산개하세요.
새벽인도자호가 쉬움.
너무 멀리 있습니다.
산개하세요.
어우, 식물사진 너무 좋아요.
산개하세요. 산개하세요.
내 승천은
매드하세요.
타겟 바꾸세요.
완성되었다.
벌써 나오겠는데.
저 괴물은 도대체...
차단.
음.
바닥 조심하세요.
파도 반대. <clears throat>
곧 광역 데미지.
바닥 조심하세요.
어, 죽으면 안 돼.
바닥 조심하세요.
어서 가시게나.
곧 광역 데미지.
내 승천은
안 돼.
바닥 조심하세요.
타겟 바꾸세요.
또 죽었어.
완성되었다.
재미없는 게임이야. 전부 보면 있나?
바닥 조심하세요.
아, 저거 날라야 돼, 이건. 날라야 되는데, 저거. 폭탄 날라.
곧 광역 데미지.
바닥 조심하세요.
풍선 하나 먹어.
괴물이 새벽인도자호에서 벗어났군. 추격해 신성한 협곡에서 완전히 내쫓아야 하네. 어둠은 곧 죽음과도 같네. 전부 우주 자네를 지켜줄 걸세.
<laughs> 아무도 안 죽으면 이상, 죽으면 일상.
좀 더 가까이 가야 합니다.
어, 어글이 넘어갔어.
바닥 조심하세요. 곧 광역 데미지.
내 승천은
어,
타겟 바꾸세요.
완성되었다.
바닥 조심하세요.
죽여. 마무리.
곧 광역 데미지.
바닥 조심하세요.
죽을 때가 됐는데.
바닥 조심하세요.
곧 광역 데미지.
내 승천은
타겟 바꾸세요.
완성되었다.
어, 길다. 이 페이지도 길다.
바닥 조심하세요.
복근이라서. 오케이.
말했잖아요. 당신의 위대한 업적을.
이상 고생하셨어요. 이상 맞지?
이 어둠은 압도적이군.
뭔데 이거는.
점등원의 축복을 받는 걸 잊지 말게.
블리자드 망게임.
해냈군. 자네가 밤의 결사대와 아즈카 해태의 부정한 동맹을 격파한 걸세. 괴물은 꽁무니 말고 여왕에게로 돌아갔네. 자네가 얼마나 무서운 영웅인지 여기저기 얘기를 퍼뜨리겠지.
누구지? 난가? 나구만.
틀림없이 언젠가 다시 만날 걸세. 그래도 지금은 승리를 즐기세.
주문 및 능력 사용 시. 어, 나쁘지 않네. 음. 아무튼 쓰. 이미 묶였어요. 아, 묶이진 않았네. 쓰고 있는 게 워낙 구려가지고 이게. 어차피 안 쓸 거면서 물어봤어.